반드시 어, 사장님들도 두 줄을 하셔야 합니다. 음, 스폰서님이 뭐 피비 언제 내려주나 기다리고 있다가는 화병 나서 죽어요. 안녕하세요. 어, 애터미 글로벌 전략가 에스터입니다. 현재 저는 캐나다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음, 사실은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의 강의를 통해 어, 마케팅 플랜이나 컴퍼니나 뭐 에이코아나 그런 건 접할 수 있잖아요. 정말 훌륭하고 엄청난 강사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보니 정말 이걸 어떻게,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스토리텔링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성장하에 가고 있는 과정에 있으니까 제가 했던 거, 그리고 제가 어, 부족했던 거, 그리고 실수했던 거, 그리고 잘한 일 같은 것들을 서로 나눔으로 인해서 지금 애터미에서 성공하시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애터미 하기 전에 어, 부동산 관련 업에 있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어, real estate agent라고 하거든요. 어, 제가 그 애터미 만났을 때는 그냥 소비자로 처음 만났었습니다. 제가 피부가 굉장히 민감성 피부였기 때문에 뭐 랑콤이나 뭐 유명한 브랜드 뭐 어, 시세이도나 이런 걸 발라도 얼굴에 막 뭐가 나더라고요. 아무리 좋고 비싼 브랜드를 어, 발라도 얼굴에 뭐가 나고 어, 피부가 거칠거칠해지고 이렇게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한국 브랜드가 저한테 맞더라고요. 특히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아모레, 어, 설화수나 라네즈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공급해 주시는 분이 저희 교회에 어, 고- 집사님이셨어요. 집사님이 계속해서 이제 어, 저한테 어, 화장품을 공급해 주고 계셨는데, 근데 캐나다에 있다 보니 그런 화- 어, 한국 화장품이라도 라고 해도 굉장히 가격이 고가였어요. 거의 세 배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캐나다에서 그걸 사용하, 꾸준히 계속 사용하기란 정말 좀 힘든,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이 집사님한테, 어, 집사님, 이거 정말 싸고 괜찮은 거 좀 없을까? 이렇게 물어봤, 물어봤었는데, 그때 그분이 어, 애터미라는 걸 처음 이렇게 소개를 해줬는데, 저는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그게 애터미가 뭔지도 잘 몰랐었어요. 근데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집사님이 어, 나도 몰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싸고 좋다고. 그래서 어, 토너 한 병에 그때 당시 이십 불 정도 했었어요. 이천십이 십사 년, 십오 년 사이였으니까요. 이십 불 정도 했는데, 오, 이거 너무 싼데. 그런데 나 이렇게 싼 거 바르면 얼굴에 막 뭐 나고 난리 날 텐데. 그랬더니 집사님이 어, 그냥 나 믿고 써봐. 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자기도 써봐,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그냥 뭐 워낙 오래 알고 게- 있던 집사님이니까 그냥 믿고 그냥 썼죠. 썼는데 너무 좋았었어요. 토너를 썼는데 와, 제가 신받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토너가 너무 너무 좋, 좋았고 피부 깊숙이 쏙 스며들면서 오, 어떻게 이런 제품이 이십 불, 이십 불밖에 하지 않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날 어, 며칠 있다가 어, 며칠 있다가 어, 집사님이 전화 와서 어, 화장품 어땠냐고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막 좋다라는 말을 하고, 하고 싶지 않다고 해야 되나? 아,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아, 그렇게 싼 거 쓰면 나 얼굴에 뭐 난다고 막 제가 그랬었기 때문에 그냥 어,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혹시나 어, 여러분 소비자 중에서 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굉장히 좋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속해서 이제 뭐 아이크림, 뭐 로션, 뭐 여러 가지 이제 제품을 썼죠. 어, 썼는데 어, 쭉 계속 이제 제가 스킨케어 제품을 쓰고 있다가, 음, 제가 그 비비크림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닥터 무슨 브랜드라는 비비크림을 제가 쓰고 있었는데, 그, 그때 당시에 오십 불 정도, 육십 불 정도 했었어요. 근데 그게 똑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음, 집사님한테, 아, 집사님 혹시 그 비비크림 같은 것도 있냐고 그랬더니, 있지, 그래요. 그래서 아니 왜 말을 안 했냐고. 음, 아, 자기가 안 물어봤잖아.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여기서 키포인트. 어 상대방이 물어보기 전에 우리 제품이 뭐가 뭐가 있나 늘 이렇게 떠들고 말씀하고 다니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비비크림을 그때 당시에 십 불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캐나다에서 십이 불이에요. 십 불짜리 비비크림을 들고 집에 와서 썼는데 오, 이거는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와, 그 제품을 바르고 이제 계속해서 음, 뭐 교회나 뭐 다른 분들 만나러 가잖아요. 근데 어, 교회에서 이제 어, 친교 시간에 어, 박영민 집사 무슨 어, 화장품 뭐 발라? 그래서 한국 화장품 바르지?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어, 네네네네네. 무슨 화장품 브랜드가 뭐야? 그래서 어, 아, 아모레요. <laughs> 왜냐하면 애터미라고 하면 저를 이상하게 볼 것 같아가지고 아마 그때 그랬나 봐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사업이 좀 안 되고 어, 사업이 어, 좀 망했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노브랜드 제품을 쓴다면 어, 저 박집사 어, 사업 망하더니 어, 어, 화장품도 뭐 싸구려 쓰네 뭐 그런 소리가 아마 듣기 싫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잘 몰라서 그랬던 거죠. 음. 그래서 이때 어, 근데 계속 계속해서 이제 친교 시간에 다른 또 집사님 분들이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계속 제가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네, 애터미라고 제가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결국은 말했더니 반응들에 제가 놀, 너무 놀랬어요. 애터미? 그거 싸고 너무 좋은 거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제가 그때 좀 충격을 받았죠. 어, 저만 모르고 애터미라는 제품이 한국 화장품이라는 거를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애터미가 한국 화장품인지도 몰랐고 미 애터미 미자가 이렇게 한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중국 제품인가 보다 뭐 그렇게만 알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한국 제품이구나. 저 제가 이제 너무 놀랬고 어, 그러는 찰나에 이제 뭐 집사님이 저한테 소개했던 집사님이 계속 뭐 세미나 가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이게 다단계구나라고 그때 이제 인지를 했고 어 이게 올 올 게 왔구나. 근데 사실 저 다단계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다단계 안 좋아하고 어 정말 다단계 하면 그냥 까만 슈트 입고 이렇게 조폭이 이렇게 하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사실은 제가 너무 무지했던 거죠. 음. 어, 어쨌든 그래 그래가지고 어 계속해서 거절을 몇 년 동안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어, 그냥 한 번만 어, 참석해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에 이제 어, 세미나를 갔고요. 물론 그 전에 어, 센터를 몇 번 가긴 했는데 센터에서 뭐 백 배나 뭐 오백 배나 넣어서 백 배나 좋은 화장품 싸게 뭐 드려요. 뭐 이런 얘기가 저한테는 조금 너무 과장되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때 이제 회장님 그 동영상 강의 듣고 어, 좀 놀래서 제가 집에 와서 막 조사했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어, 어쨌든 간에 이제 진짜 세미나에 이제 호텔에서 진행하는 세미나에 이제 가게 되었는데 제가 그 세미나 가고 갔다 와서 제가 너무 놀랬죠. 어, 제가 real estate agent job이 나의 마지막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real estate agent job이 어, 노동소, 노동수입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죽거나 다치거나 아프거나 하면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나오지 않는 거잖아요. 수입이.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정말 열심히 이, 삼 년 집중해서 한다, 한다라고 하면 평생, 평생, 어, 내가 죽었어도 그, 죽었어도 그 돈이 나온다. 그러니까 연금성이죠. 그러니까 residual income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생 어, 시스템 인컴이 나온다. 그리고 내가 죽으면 내 자녀한테 상속이 된다. 그리고 내 자녀가 죽으면 내 자녀의 자녀, 어, grandson한테, granddaughter한테 어, 상속이 된다라는 말에 제가 너무나 놀랬고, 그리고 이게 one server, one global one server라고 지금은 one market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된다. 전 세계로 나갈 것이다. 그리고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다. 뭐 십 단계든 팔 단계든 뭐 이백 단계든 천 단계든 어, 상관없이 그 모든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음, 쓰고 있는 어, 제품의 피비가 나한테 올라온다. 그리고 상한선이 있다. 누구나 일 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거기에 너무 놀-, 놀란 거예요. 물론 무료 가입, 가입비가 없다 이런 건 사실 저한테 들어오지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다단계를 잘 몰랐기 때문에 어, 뭐 당연히 가입비 없죠. 음, 그리고 뭐, 어, 매달 매달 뭐 사야 되는 그런 비용도 없습니다. 그리고 추천수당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뭐 추천수당 뭐 이런 개념에 대해서 아예, 어, <laughs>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건 와닿지 않았지만 그런, 어, 그 one global one server다. 그리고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다. 상한선이 있다. 어, 이런 것들이, 그리고 삼 대까지 상속이 된다. 이런 것들이 저를 가슴을 흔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놀래서 어, 그날 와서, 어, 강의를, 회장님 강의를 거의 한 또 육 개월 동안 <laughs> 조사를 했죠. 육 개월 동안 막 보고 듣고, 어, 그때, 그때는 이제 유튜브가 그렇게 유명할 때가 아니라서 많은 자료가 올라오지 않았, 않을 때라서 그때 이상봉 마스터님의 그 마케팅 플랜 자료가 이렇게 있어요. 포도송이 막 이렇게 있는 거를요. 그걸 보면서 제가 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지 잘 인지를 못하니까 그걸 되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또 동그라미 쳐가면서 써가면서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해서 몇 시간 동안 그 돌려가면서 제가 이제 터득을 하게 된 거예요. <laughs> 뭐 터득이라고 할 건 없지만 아, 이게 이, 이 보상 플랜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제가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이, 이건 내가, 내가 전달하는 만큼, 내가 일하는 만큼, 음, 수입이, 수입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내가 전, 내가 전달하는 사람이 또 전달하는 그 사람으로 통해서 또 수입이 들어온다는 사실에 너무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음, 그렇게 해서 제 애터미는 시작이 됐는데, 문제는, 어, 초보자이다 보니까 제가 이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 제품, 어, 강의 몇 번 듣고 다 뭐 이렇게 알아지는 거예요. 이, 이게 되게 위험한 겁니다. <laughs> 막 다 알아지는 거예요. 다 알아져서 이제 제 마음대로 했던 것 같아요. 그, 그 얘기만 들어온 것 같아요. 어, 파트너를 성공시키면 당연히 너는 그 성공한다. 이 말만 제가 알아듣고, 어, 나의 오른쪽에 있는 한 파트너 사장님, 사장님을 집중적으로 그분을 이제, 어, 후원을 한 거예요. 이제 후원을 하고 제가 이제 부동산을 같이 겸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도 하고 이래서 아, 부동산 안 되고 일단은, 음, 애터미로 풀타임을 하면서, 어, 어, 따로 내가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걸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새벽에, 새벽까지, 밤부터 새벽까지 우버 드라이브를 했단 말이에요. 우버 드라이브 해서 한 달에 한 오백만 원, 오천 불 정도 벌었어요. 그렇게 해서 그분들, 그분을 막 후원하면서 갔는데 그, 그 제 한쪽은 신경도 안 썼죠. 신경도 쓰지 않고 그냥 한쪽 그분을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공과 노력을 들였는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너도 오토 판매사 안 갔으면서 왜 나보고 오토 판매사 가라고 하냐고. 제가 이제 그때 충격을 받은 거죠. 아, 이게 아니구나. 네, 그래서 그때 정신을 차리고 제가 이제 나머지 한쪽 이제 관리를 해가면서 칠 개월 만에 이제 오토 판매사가 된 것 같아요. 음. 근데 감사하게 제가 한쪽에 이렇게, 어, 공을 들였는데 그게 저한테 헛것이 아니었다는 거, 예, 헛것이 아니었다는 거, 나머지 왼쪽 하는 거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사업을 진행할 때, 아, 이걸 내가 하라고 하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내가 하겠다. 그리고 스스로 자장격지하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을 후원하는 게, 에, 맞다라는 걸 저, 제가 나중에, 어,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 사업은 내가 스스로 두 줄을 하는 사라, 사업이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어, 한 줄 하고 뭐 한 줄 스폰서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계속 싸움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 저는 이제 강추 드리고 싶은 것은 반드시, 어, 사장님들도 두 줄을 하셔야 합니다. 음, 스폰서님이 뭐 피비 언제 내려주나 기다리고 있다가는 화병 나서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두 줄을 그냥 하시면 이 사업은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줄을 하고 내 파트너들한테도 계속 두 줄을, 어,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두 줄 바이너리, 어, 바이너리가 맞잖아요, 우리는.
두 줄 바이너리니까 여러분이 요 개념만 잘 알고 계신다면 어, 서로 부딪히거나 어, 싸움이 일어날 일은 없다고 함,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은 나의 사업이잖아요. 내 사업. 저는 플랫폼 오너의 어, 플랫폼 오너로서 어, 어, 자격을 갖추고 내가 이, 이 플랫폼을 어떻게 경영할 건지 날마다 생각을 하고 날마다 플랜을 짜고 날마다 나의 브랜딩화를 시키는 어, 이 작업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랑하는 모든 애터미언들 분들 어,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내가 두 줄 한다 이 마음으로 가신다면 어, 우리 모두 정상에서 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